안녕하세요 여러분, 뽐니입니다. 오늘은 톰포드 뷰티에서 새로 출시된 쿠션 리뷰를 가지고 왔어요. 톰포드 사틴 매트 쿠션 컴팩트는 95,000원으로 출시됐어요. 가격이 있는지라 이렇게 쿠션 파우치도 증정해주더라고요. 따로 케이스를 눌러서 오픈하는 게 아니라 자석 케이스로 돼 있고요. 군데군데 톰포드 각인이 돼 있습니다. 컬러는 총 8가지로 출시됐고요. 저는 직접 테스트를 받으러 갈 수 없는 상황이라 최대한 인터넷을 서치하고 또 서치해서 1.5호 크림 컬러를 선택했는데 22호 피부톤인 저에게 꽤 잘 맞더라고요. 평소 제가 잘 쓰는 백화점 쿠션들과 컬러 비교를 해봤는데 확실히 노란기가 많이 돌고 차분한 편이죠? 1.5호임에도 컬러감이 그렇게 밝지 않은 걸 보면 대체적으로 차분하게 나왔을 것 같아요. 퍼프는 보들보들하니 일반 쿠션 퍼프들과 다를 것 없었고요. 퍼프로 발라보기 전에 손으로 내용물을 손등에 발라봤어요. 내용물이 엄청 많이 묻어나오는 편은 아니라서 양 조절하기엔 쉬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딱 들었던 생각이 와, 진짜 사틴 매트라는 이름이 찰떡이구나 싶더라고요. 일부러 손 주름이 많은 곳에 문질러가며 발라봤는데도 주름 끼임이 하나도 없었고 오히려 촘촘히 잘 메워주더라고요. 그 점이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이제 얼굴에 내장 퍼프를 이용해 발라볼게요. 퍼프로 꾹 눌러도 다른 타사 쿠션들보다 내용물이 엄청 많이 묻어나오는 편이 아니라서 오히려 양 조절하긴 쉬운 것 같아요. 저는 큰 트러블은 없는 편인데 얼굴에 붉은기도 많고 색소 침착도 있는 편이고 자잘한 모공들도 있는 편이에요. 근데 그런 것들은 말끔하게 잘 커버해주더라고요. 진짜 쿠션으로 실크 옷을 감싸 입은 듯한 느낌? 실키하게 촥 감싸주는 느낌이에요. 커버력이 좋음에도 전혀 텁텁해 보이거나 얼굴에 두껍게 얹어진 것처럼 느껴지지 않았다는 게 놀라웠어요. 내용물도 잘 만들었고 내장 퍼프와 궁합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매트하지도 너무 촉촉하지도 않아서 지금 같은 계절에 쓰기 좋을 것 같고요. 너무 악건성분들을 제외하면 두루두루 잘 맞을 만한 쿠션인 것 같습니다. 단점을 꼽자면 가격? <laughs> 면세에서 사기 좋을 만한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 이제 묻어남을 살펴볼게요. 휴대폰에 찍어봤을 때 파우더 처리를 하지 않아서인지 묻어남은 당연히 있었고요. 대신 찍힘 자국이 거의 눈에 띄지 않았어요. 손만 대도 바로 자국이 남는 그런 베이스 제품들이 있는데 이건 그렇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지속력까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파우더 처리나 수정 화장 없이 6시간이 지난 후 모습인데요. 딱 봐도 전체적으로 유분기가 올라온 모습이죠. 하지만 가까이서 봐도 모공 사이사이나 주름에 낀 모습보다는 그냥 유분기와 잘 어우러져 녹아서 사라진 그런 느낌이에요.
Darkening도 거의 없었고 저한테는 속당김도 없었어요. 이만하면은 가격값 하기는 하는 것 같아요. 전체적인 총평을 말하자면 실키하고 커버력이 좋지만 텁텁하거나 두껍게 발리지 않는 쿠션, 그리고 지속력 무너짐, 전반적으로 마음에 드는 쿠션이에요. 하지만 정말 치명적인 단점이 있다면 가격? <laughs> 근데 톰포드 제품들이 원래 가격이 비싼 편이라서 면세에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톰포드 신상 쿠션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